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사 시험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이 강의를 마련하게 되는데요. 제 생각에 지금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은 뭐 한능검을 준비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수능이라든지 또는 공무원 시험 또는 우리 역사를 사랑하는 분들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한국사를 공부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인데요. 첫째는 내용이 너무 방대하다. 해도 해도 끝이 없다. 두 번째는 그야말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끝나고 나면 이게 어느 시대 유물인지 어느 시대 유적지인지 어떤 시대 일인지 혼동이 되더라. 그죠? 헷갈리더라 이거죠. 세 번째는요, 그야말로 밑줄을 그으면서 여러분 방식대로 표현을 해보면 정말 악을 쓰면서 밑줄을 그으면서 잊어버려도 좋다, 시험 때까지만 버텨다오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시험 끝나고 나서 끝났다 하고 흔들면 다 빠져나가더라. 아마 요 세 가지 요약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제 제안하는 한국사 공부 방법은 좀 독특한데요. 제발 나중에 잊어버렸다고 하지 말고 잊어버리지 않게 기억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되냐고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 예금 인출 아시죠? 인출, withdraw. 자, 무엇을 기억할 때 인출 단서를 만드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특히 한국사는 이 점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꺼낼 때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바로요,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이 가지신 뇌가 있어요. 좌뇌와 우뇌가 있잖아요. 역할이 다른 건 아시죠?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가 길을 가다가 어떤 예쁜 분을 봤을 때, 와, 저분 참 예쁘다 하고 전체적으로 보는 건 우뇌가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그런데 왼쪽 눈이 좀 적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건 좌뇌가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좌뇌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이고 글자 문자를 담당하는 뇌인데요. 오른쪽 뇌는요, 그림, 영상, 화면, 창의력, 상상력 담당하는 두뇌거든요. 여러분, 어떤 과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이 가진 그 우뇌를 활용을 해봐라. 그러면 전 세계 도서관에 있는 책을 모두 다 머릿속에 넣을 수 있다. 이렇게까지도 얘기하는 과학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바로 우뇌로 기억을 하자는 거죠. 이미지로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잊어버렸다 소리 나오지 않고요. 공부를 정말 행복하게 잘 할 수 있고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는요, 하루 만약에 24시간 공부를 했잖아요. 그럼 누구나 효과는 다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공부는 효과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효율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똑같은 시간 똑같이 공부를 해도 어떤 학생은 1등이고 어떤 학생은 꼴등일까요? 이건 바로 효율에서 뒤처졌다 이 소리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바로 뭔지, 이 방법은 제가 이제 그 학생들에게도 많이 가르쳤고요. 또 방과후 학교 한국사 선생님께도 제가 알려드려서 정말 호평을 받았던 방법인데요. 자, 이제 여러분은 잔소리 많으면 싫어하시잖아요. 바로 직접 이제 구석기부터 시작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석기 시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Old Stone Age. <laughs> 자, 이 구역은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반복했기 때문에 정말 구역과 신물이 날 정도로 공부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를 풀려고 하면 이것이 어느 시대인지 헷갈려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기억이 완전한 정착이 안 됐다는 말인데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자, 이제 책에 나와 있기를 구석기 이렇게 9가지 나와 있습니다. 이걸 갖고 여러분이 밑줄 그으면서 학습을 하는데 이건 정말 어리석은 방법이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 한번 슬쩍 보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요. 자기가 구석기 시대인이 되어서 순서대로 3개씩 끊어서 기억을 간단하게 해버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구석기 보이시죠? 구석기. 그 구자를 제가 7자고 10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70만 년 전을 떠올리라 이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동굴에 살았어요. 초반에는. 그러다가 후기에 가서는 막집에 살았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또 바위 그늘이 있죠. 여기서도 생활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뗀석기를 썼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뗀석기는 이제 주먹도끼, 집게가 있고 찌르개 등이 있고요. 요리용으로 글깨, 밀개가 있다. 자, 네 번째, 여기 사람들 보이시죠? 무리 생활을 했다. 떼지어 살았죠. 그 다음에 이 사회는 평등사회다. 계급사회가 아닌 평등사회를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6번의 이동생활, 사람들 가는 거 보이시죠? 이동생활 떠올리시면 됩니다. 4, 5, 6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떠난 사람들이 또 먹어야 되니까 수렵생활 했고, 그 다음에 물고기를 잡는 어로 생활을 했고요. 캐서 먹는 채집생활을 했습니다. 자, 한 번만 더 가볼게요. 1번 구석기 기원전 70만 년 전이다. 두 번째, 동굴 생활을 했고 바위 그늘에도 살았고 후기에는 막집에 살았다. 세 번째, 뗀석기를 사용했다. 됐고요. 1, 2, 3 끝났습니다. 네 번째, 무리 생활을 했다. 그 다음에 평등사회이다. 이동 생활을 했다. 됐고요. 자, 일곱 번째, 수렵 생활했고 어로 생활했고 채집 생활했다면 구석기는 이걸로 끝입니다. 더 이상 시험에 나올 게 중요한 게 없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유적지로 가겠습니다. 유적지.
자, 여러분, 여기 이제 구석기 유적지 보이시죠? 이것도 이제 시험에 고급 시험은 나오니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함북 종성 보세요. 제일 위에 함경북도 종성에 가면 동관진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좀 특이한 게 뭐냐면요. 여기 종성 동관진에서요, 1933년, 그러니까 일본 제국주의 시대죠. 이제 거기서 두만강 기슭에서 이제 일본 사람이 맘모스 뼈와 뺀석기, 골각기 등이 포함된 구석기 유적지를 발견했는데, 당시에 일제 관학자들은요, 아예 이걸 무시하는 거예요. 왜? 일본 열도에서도 그때까지 구석기 유적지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1933년도에 가장 먼저 발견된 것은 바로 함북 종성의 동관리 유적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함북 웅기 보이시죠? 여기 함북 웅기는 여러분 삼관왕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구석기 유적지도 나오고요, 신석기 유적지도 나오고요, 청동기 유적지도 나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요 밑으로 내려옵니다. 요게 노란 게 바로 구자를 쓴 거예요. 아시겠죠? 구자를 이렇게 쓴 겁니다. 자, 보시면 평양에 덕천, 승리산 동굴이 있고요. 만달리 동굴이 있어요. 그 다음에 상원에 검은모루 동굴이 있고요. 청정암 동굴이 있습니다. 하여튼 구석기 유적지는 굴이 다 들어가겠죠. 굴. 그죠? 굴에 살았으니까. 보시면 여기 이제 제가 여러분 기억하시기 좋으라고 디귿, 미음, 시옷, 시옷을 색깔을 달리 해놨죠. 이렇게 떠올려서 그냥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황해도 평산의 해상리, 해상 동굴이 있거든요. 이건 바닷가가 아니고요. 그냥 해상이라는 마을 이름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가운데 오시면 아까 제가 전곡을 찌른다고 그랬죠? 전곡을 찌르는 거 연천 전곡리가 나오잖아요. 그죠? 전곡리에서 그 유명한 주먹도끼가 나왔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야말로 주먹으로 쥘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하나 가지고 어떻죠? 이제 찍기도 할 수 있고 찌르기도 할 수 있고 자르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양쪽으로 다, 양쪽 날을 다 응용을 해서요. 그래서 이게 바로 유명한 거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시면 공주 석장리 보이시죠? 석장리 보세요. 석, 셋이죠. 셋. 여기서 이제 구석기, 전기, 중기, 후기의 유적이 다 나오고요. 놀랍게도 여기서는요, 청동기시대 유적도 나오고요. 불된 자리도 나오고요. 또 중석기 유적도 나온다. 아시겠죠? 그만큼 살기가 좋은 지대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천 전말동굴 아시죠? 제천 전말동굴에서도 구석기 유적지고, 단양의 금굴 보세요.
그 금굴에 기역을 제가 색깔을 빨갛게 해놨죠. 자, 기역이 처음이잖아요. 자, 이것을 이제 고고학자들은 70만 년 전에서 60만 년 전 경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가장 오래된 구석기 유적지 동굴은 금굴 유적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청원의 두루봉 동굴 있잖아요. 그죠? 여기선 여러분 3살, 4살 정도 된 어린아이의 뼈가 나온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아이들은 호기심 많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볼 때 두루 보잖아요. 그래서 두루봉 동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이름을 이제 흥수아이라고 이름을 졌는데 그 이유는요, 김흥수 씨라는 분이요, 이제 광산을 하려고 다니다가 거기를 폭발을 시켰는데 거기서 놀라웠게도 구석기 유적지가 나오니까 광산을 포기를 한 거죠. 그래서 김흥수 씨의 이름을 따서 이제 이렇게 흥수아이라고 이름을 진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 끝에 제주 빌레몬 보이시죠? 자, 여러분, 이제 기억은 다 끝나신 거예요. 그런데 보충 설명을 조금 필요로 하는 분이 계실 테니까요. 설명을 이제 그림 보면서 설명을 좀 더 해드릴게요. 자, 1번 보세요. 7과 10 십자를 떠올려서 70만 년을 떠올리시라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연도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보세요. 2번. 구석기인들은 동굴에 살았는데요. 물론 바위 그늘에도 살았고 후기에는 막집에 살았다는 게 잊지 마시고요. 어떤 학생은 선생님 막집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그냥 막 지은 집이에요. 텐트 같은 거, 움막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뭇가지 같은 거 이렇게 얼기설기 해놓고 거기다가 이제 풀도 얹어놓고 뭐 동물의 가죽도 이제 놓고 해서 비도 피하고 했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 보세요. 자, 이 시기에 살던 사람들은요, 주로 이제 뗀석기를 사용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주먹도끼 아시죠? 주먹도끼는 경기도 연천 전곡리에서 발견된 아슐리안계 주먹도끼가 상당히 유명한데요. 그야말로 이 돌멩이 한 개를 가지고 땅도 파고 사냥감을 찢기도 하고 자르기도 하고, 여러분 등산용 주머니 칼 있죠? 맥가이버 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슐리안 석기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프랑스에 가면요, 생아슐이란 마을이 있는데 거기서 발견된 주먹 도끼예요. 근데 그 도끼가 그 이전에는 유럽이나 이제 아프리카에서 발견됐고 이제 동아시아 쪽에는 발견이 안 됐거든요. 그런데 연천 전곡리에서 이 그야말로 주먹 핵석기가 발견됨으로써 전곡리가 세계적인 구석기 유적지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요, 여기 주먹도끼 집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보시면 요리용 나오죠. 글깨, 밀개. 글깨는 돌이 상당히 날카롭거든요. 자, 그럼 짐승을 잡았어요. 그러면 가죽을 떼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날카로운 돌로 가죽으로는 옷을 해 입고 살은 이제 끓여서 요리용으로 먹었겠죠. 그리고 밀개는요, 밀개는 글깨보다는 약간 무뎌요. 그래서 이렇게 밀 때 사용한 게 바로 요리용 밀개입니다. 그 다음에 4번 무리생활 보세요. 여러분, 이제 짐승으로부터도 습격을 많이 당하잖아요. 그죠? 또 짐승을 사냥하려면 어때요? 혼자 하지 못하죠. 그래서 여럿이 무리 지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무리 생활을 했고요. 평등사회 보시죠. 평등사회. 여러분, 이 당시만 하더라도 어떻죠? 이제 나이든 연장자라든지 경험이 많은 사람이 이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먹잇감을 찾아 다녔겠죠. 평등사회라는 게 잊지 마시고요. 또 경험이 많은 사람이 이제 이들의 무리를 이끌고 다니는 이제 이동생활을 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무리생활, 평등사회, 이동생활. 자, 여러분, 한 곳에서 살다가 이제 먹을 것이 다 떨어졌으면 어떡하죠? 또 먹을 것을 찾아서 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때요? 이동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죠. 다시 이동을 해서 이제 짐승을 잡는 수렵생활을 하고, 물고기를 잡는 어로생활을 하고, 또 풀뿌리 등 뭐 열매도 캐먹는 이제 채집 생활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중석기는요, 그 잔석기가 발견된 이제 장소가 시험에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쭉 있습니다. 경상남도 통영에 있는데 한번 그냥 보시고요. 우리 이렇게 기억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보시면 중석기 중자 나오죠. 여기 일자 보이시죠? 지자 제일 위에 기원전 1만 년 전이다. 2번 여기 흑요석 보이시죠? 흑요석, 잔석기, 잔석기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요 이제 흑요석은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늘색 보이시죠? 상노대도 상무룡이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요 상노대도는 경상남도 통영 앞에 있어요. 거기서 한 50분 정도 가거든요. 저도 옛날에 그 통영에 강의를 갔다가 상노대도를 가본 적이 있는데요. 거기 이제 한호대도는 같이 있어요. 근데 호수 같아요, 호수요. 거기 가면 이제 패총 그 조개 무덤에서 이제 중석기 시대라는 유물들이 발견된 거죠. 그 다음에 상무룡리는요, 바로 강원도 양구에 있고요. 시옷, 시옷 떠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임분리는 거창에 있습니다. 빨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임분리를 떠올리시라고요. 그 다음에 히읗자 보이시죠? 여기서 하화계리, 강원도 홍천의 하화계리에서 바로 중석기가 발견이 됐다. 떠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다시 한 번만 하면 여러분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요. 기원전 1만 년 전 잔석기 떠올리시면 되고요. 상로대도 상무룡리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빨간 데서 임분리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화길이를 떠올리시면 정확하게 중석기 기억을 다 하셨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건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이제 신석기로 넘어갈게요. New Stone Age. 자, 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 쭉 11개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많이 공부를 하셨잖아요. 근데 헷갈리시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11개를 그림으로 그려놨거든요. 자, 첫 번째 보세요. 여기 신석기 시호대에서 한자 8, 8자를 떠올리면서 기원전 8000년경. 두 번째, 강가 해안가에 살았다. 세 번째, 정착생활했다. 1, 2, 3 됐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정착생활했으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농경생활했다는 거. 조피, 수수, 쌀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간석기를 썼다는 거. 이제는 석기를 떼는 게 아니라 갈아서 용도에 맞게 썼다는 거. 이게 바로 간석기 썼고, 그 다음에 드디어 정착을 했으니까 가축을 사육을 했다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4번, 5번, 6번 됐죠. 그 다음에 7번 보세요. 이제 조피 수수를 생산했잖아요. 그러면 담을 그릇이 필요하죠. 또 이걸 끓여 먹을 그릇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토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른 민무늬 토기, 덧무늬 토기, 눌러찍기 토기, 드디어 유명한 빗살무늬 토기 기억하시면 되고요. 8번 여기 보시면 이제 뼈 낚시 보이죠? 가운데 뭐죠? 가락바퀴 실 뽑는 거, 흙으로 구워서 만든 거. 그다음 뼈바늘 보이시죠? 그래서 낚시도 했고, 가락바퀴를 통해서 실을 짜서 뭐죠? 옷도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뼈바늘을 통해서 그물도 만들고 또 옷도 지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홉 번째 패총. 폐, 조개폐 무덤총, 조개 무덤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 생활하던 쓰레기를 버린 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조개 가면도 있고, 그 다음에 칠해거리도 있습니다. 자, 7, 8, 9 됐죠? 그 다음에 10번 족외혼, 시족의 외, 바깥에서 결혼했다는 거죠. 종내혼이 아니라 족외혼, 아시겠죠? 같은 시족끼리는 결혼하면 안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11번 넘어갑니다. 시옷자 보이시죠? 여기서 신앙을 떠올리시면서 여기 애니미즘 떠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토테미즘, 고음 보면서 토테미즘 떠올리고요. 여기 무당을 보면서 샤머니즘을 떠올리면 됩니다. 아시겠죠? 한 번만 더 가면 이제 여러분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신석기 기원전 8000년경, 두 번째 강가 해안가에 살았다. 세 번째 정착 생활했다. 세 개 끝났습니다. 네 번째 농경 생활을 했다. 아시겠죠? 이건 바로 혁명입니다. 혁명, 신석기 혁명이라고 하거든요. 다섯 번째 간석기를 썼다. 여섯 번째, 가축을 길렀다. 4번, 5번, 6번 그림을 떠올려 보세요. 7번 토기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8번에 뼈낚시도 사용하고 가락바퀴도 사용했다. 그 다음에 패총이 있었다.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10번 족외운이다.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1번 원시신앙이다. 그러면 여러분 신석기 시대에서 시험에 나올 건 여기 다 있어요. 아시겠죠? 몽땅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번 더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시면 아마 흔들어 안 빠져나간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유적지 쭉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이제 지도에다가 여기 신자 노랗게 써놨죠? 잘 해놨습니다. 그림 그리는 분이 아주 신자 잘 해놨어요. 자, 위에부터 볼게요. 신자에서 기억을 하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구석기 할 때 구석기 시대는 동굴이 많으니까 내륙에 있고, 바로 신석기는 해안가에 많다, 강가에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함북 웅기 말씀드렸죠. 웅기가 뭐라고요? 요건 삼관왕이다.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가 다 나온다 말씀드렸고요. 강원도 양양의 오산리, 신석기의 시옷과 오산리의 시옷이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예 밑으로 갑니다. 동해안을 쭉 타서 밑으로 가요. 부산의 동삼동, 여기도 동삼동의 시옷과 신석기의 시옷이 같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요, 함경북 웅기하고 강원도 오산리하고 부산 동삼동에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1인 민무늬 토기라든지 덧무늬 토기가 주로 나오는 곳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이쪽으로요. 황해도 봉산의 지탐리하고 평양 남경은요, 바로 거기서 탄화된 탄 흔적이 남아있는 조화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시험이 너무나 잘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기억할 때는 첫 자를 따서 봉지에 남경을 그냥 남겨로 와서 남겨진 조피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자, 여러분 이걸 이제 여러분 이렇게 반복을 하자. 몇 번 반복을 하면요, 나중에는 이 그림은 빠져버려요. 그리고 머릿속으로 장기 기억으로 아, 신석기 유적지 하면 웅기, 오산리, 동산 등이 저절로 따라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수도는 어디다? 서울이다. 우리 아버지 존함은 뭐다? 또 파이의 값은 3.14. 이건 어때요? 흔들어도 안 나가잖아요. 바로 이 장기 기억 상태로 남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우뇌로 기억을 하면 한꺼번에 많은 걸 통째로 기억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기억을 하고 여러분 두뇌에서 몇 번 반복을 하면 그동안 머리도 좋아지지만요, 반복을 하면 나중에 그림은 빠져나가고 장기 기억 상태로 이게 남는다. 그러니까 시험은 얼마든지 잘 볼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고요. 자, 황해도 지탐리까지 하시고요. 춘천 교동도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 경기도 미사리 시옷자 보시고요. 미사리 보시고, 그 다음 서울 암사동 또 시옷자 보세요. 그 다음 밑으로 가서 제주도 고산리, 여기 시옷자예요. 아까 구석기는 빌레못이었죠, 제주도. 요건 고산리 시옷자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잊어버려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있으시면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신석기 아까 보셨죠? 팔자에서 기원전 8000년경을 기억해라. 아시겠죠? 두 번째, 강가 해안가에 살았다. 왜냐면 날이 따뜻해지니까 어떻죠? 이제 동물들도 물 먹으러 강가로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물도 사냥해서 먹고 또 강가에서 물고기도 잡아먹고 그랬죠. 그래서 강가, 해안가 살았다. 세 번째, 정착생활 보세요. 여기 기둥을 제가 일부러 만들어 놨거든요. 요 기둥에서 정착을 떠올리라고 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 당시는 씨족사회인데 여기 풀 있고 씨 보이죠? 씨. 그래서 씨족을 그렇게 떠올리시면 됩니다. 씨족이라는 건 뭐냐면 할아버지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할아버지 그 밑에 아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조상을 통해서 한 씨가 모여 사는 걸 씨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씨족사회. 이것이 이제 씨족이 여러 군데 뭉치면 이게 바로 부족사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원전 8000년경이다. 강가, 해안가, 정착생활, 씨족사회까지 기억하시고요. 드디어 신석기 혁명, 드디어 농사를 짓는데 어떤 학생은 농경생활하니까 벼농사를 생각하는데요. 벼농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 출제가 잘 되는 게 벼농사는 언제부터다? 바로 청동기 시대부터다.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조피, 수수 등을 생산했고요. 그 다음에 석기는 뗀 석기가 아니라 간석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농사를 지으려면 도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돌도끼, 돌보스, 뭐 돌괭이, 뭐 뿔로도 만들어요. 뿔로도 괭이 만들고 나무로 못 만드는, 나무로도 괭이 만드는 거예요. 간석기가 좋은 건 쓰다가 이제 무뎌지잖아요. 그럼 또 갈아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간석기를 썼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밥만 먹고 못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짐승을 기르는 거죠. 개라든지 돼지라든지 기르기 시작했다. 됐고요. 일곱 번째, 여기 이제 토기가 나오는데 이 순서를 좀 알아두셔야 되거든요. 자, 이른 민무늬가 나오잖아요. 민무늬는 청동기 시대 때 나와요. 근데 여기 그러니까 이건 먼저니까 이른 민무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른 민무늬. 민무늬가 뭐예요? 여러분, 민머리 하면 대머리를 말하잖아요. 그래서 민무늬 무늬가 없다 이 소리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른 민무늬 토기다 하시면 되겠고요. 자, 아무것도 없이 상상해 보세요. 이른 문민에다가 흙으로 덧붙였어요. 이렇게 무늬를 내서. 아시겠죠? 그게 바로 덧무늬 토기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심심하니까 한 것도 있고, 아니면 터지지 말라고 한 것도 있고요. 이제 뭐 손톱으로 토기 겉을 이렇게 누른다든지, 그 다음에 뭐 나무로 누른다든지, 아니면 동물의 뼈를 이렇게 찍는다든지, 이런 걸 눌러 찍기 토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빗살무늬 토기가 나오는데, 이 빗살무늬 토기는 여기 그린 게 번개도 그리고 뭐 생선뼈도 그려놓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 걸 잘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서 1은 민무늬 토기다. 민무늬 토기는 청동기도 나오지만 먼저 나오니까 이른 민무늬다. 그 다음에 덜무늬 토기다. 눌러찍기 토기다. 그 다음에 빗살무늬 토기다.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고요. 여덟 번째, 자, 기억하는 건 가락바퀴를 기준으로 양쪽에 뼈로 만든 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뼈낚시, 뼈바늘 기억하시고 옷 만들고 그물도 만들었다 되시고요. 그 다음에 9번 패총, 조개 무덤이라고 그랬잖아요. 조개패 무덤총 아시겠죠? 조개 무덤이 나오는데요. 그 다음에 조개 가면도 나와요. 아시겠죠? 조개로 가면 쓰고 하는데, 이때 가면은 물론 뭐 유의를 위해서도 했겠지만 의식적인 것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칠의 걸이 나오죠? 칠의 걸이는 그야말로 거칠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겉에다 걸은 거예요. 아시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의할 때도 썼겠지만 의식에도 쓰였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7번, 8번, 9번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10번은 떼어서 족외혼, 족외혼, 종내혼이 아니라 족외혼 아시겠죠? 종내혼을 하면요, 같은 시족끼리 결혼하면요, 자손이 좋은 사람이 별로 안 나와요. 아시겠죠? 그래서 족외혼을 하는 걸 옛날에 신석기 시대 또 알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11번 원시 신앙인데요. 여기 시옷자 보이시죠? 태양이 있고 물 있잖아요. 이건요, 태양에도 정령이 들어가 있고, 물에도 정령이 들어가 있고, 나무에도 정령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바로 애니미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토테미즘 뭡니까? 토테미즘은 하나의 동물이나 식물을 자기 집단을 상징하는 것으로 내세우는 거. 이게 바로 토테미즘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단군 신화에 나오는 곰하고 호랑이 있잖아요. 그죠? 곰부족, 호랑이 부족이 있었다. 이 소리 하는 거고요. 토템을 가진 부족이 있었다 이거고요. 박혁거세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석탈해는 까치, 김알지는 닭. 이것이 바로 뭐다? 토테미즘의 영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한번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이따가 만약에 강의 끝나고 뭐 집에 가시든 다른 데 가시다가 신석기 했는데 기원전 8000년경부터 샤머니즘이 잘 떠오르지 않는 분은 전신주의 한번 받아보세요. 감각이 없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 신석기까지 정말 수고 많이 하셨는데요. 여러분이 오늘 배우신 내용을 주무시기 전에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꼭 머릿속으로 회상해 보세요. 그대로 떠오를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